계속해서 네, 이제 예, 첨가 부분으로 좀 하겠습니다. 네, 첨가라고 하는 것은 에, 뭡니까? 합성어나 파생어 조건일 때, 네, 합성어나 파생어 조건일 때, 그리고 뒤에 모음이 이가 있을 때, 네, 니은이 덧나는 현상이죠. 그래서 첨가라고 하는 것은 자음 첨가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첨가는 음운이 새로 생기는 현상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음운이 새로 생기는 현상인데, 자, 여기에 관련된 거는 네, 자음 첨가에 해당되는 네, 자음 첨가에 해당되는 중에서 네, 니은 첨가로 하겠습니다. 자음 첨가의 일종인 네, 니은 첨가를 체크하고자 합니다. 니은 첨가가 굉장히 좀 핫해요. 네, 나중에 예, 우리 속썩일 수 있어요. 왜? 사이소리와 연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니은 첨가라고 하는 건 여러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일단 네, 니은 첨가가 발생할 수 있는 발생 조건이 있죠. 최종 결과는 니은이, 예, 니은 소리가, 니은 발음, 니은 소리가 덧나는 현상을 이야기하는 건데, 니은 소리가 덧나다라고 하는 것은 니은이 처, 발음상 니은이 첨가가 되는 겁니다. 자, 발음상 네, 니은이 첨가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니은 첨가인 거예요. 발음이에요. 근데 니은이 뜬금없이 생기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니은이 첨가된다라는 건 뜬금없이 니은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덧나는 현상인데 여태 조건이 있습니다. 이건 뭐 앞받침, 뒷받침 그것보다, 그죠? 네, 첫 번째에서 네, 합성어 또는 파생어여야 됩니다. 합성어 또는 파생어일 때, 네, 파생어일 때, 네, 발생을 한다라는 점. 파생어나 합성어가 아니면 발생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파생어나 합성어가 아니면 네, 니은 첨가가 발생하지 않아요. 그 다음 두 번째, 앞부분에, 에, 앞부분에 조건이 있는데, 그죠? 앞부분에 니은 첨가는요, 앞부분에 어, 받침이 있어요. 앞이 자음으로 끝난다라고 얘기해요. 자음으로 끝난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 자음으로 끝난다는 표현은 받침이 있는 거야. 요건 앞에 받침이 있어. 반드시 받침이 있어야 돼. 일단 합성어하고 파생어인데 그 중에서도 받침 있는 합성어, 받침 있는 파생어가 니은 첨가가 일어난다. 그 다음 세 번째, 네, 뒷부분이죠. 네, 뒤에, 뒤에, 예, 말이, 예, 뒤가 모음으로 시작하는데, 자, 모음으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 모음으로 시작하는 것이, 네, 이 또는, 네, 반모음이겠죠. 이나 또는, 네, 반모음, 이, 요거죠. 발음상으로는 야, 요렇게 표현되는 거고요. 제이자처럼 보이는 거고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이로 갑시다. 네, 뒤가 모음으로 시작하는 건데, 모음으로 시작하는 것은 네, 받침이 없어요. 모음으로 시작하는 것은 받침이 없다? 받침이 없는 게 아니라 네, 초성이 이응인 거죠. 뒤가 모음으로 시작하는 것은 쏘리, 네, 초성이, 네, 첫 자음이, 네, 초성이 이응일 때라는 거죠. 초성이 이응일 때. 요 조건 무지무지 중요해. 다른 건 몰라도 이건 꼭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 뒤에 있는 초성이 이응일 때요. 이 이응 자리에 니은이 끼어 들어가는 거거든. 뒤에 초성이 니은, 이응일 때, 네. 뒤에 초성이 이응일 때. 근데 그것이 이 앞에 있는 거여서 요거 보니까 뭐가 되겠니? 이라고 하는 것은, 그죠? 아까 얘기했어요. 여, 유, 이, 야, 요에 해당이 돼요. 자, 뒤, 요 삼 번에 해당되는 그 예시를 보면, 여유, 이야, 요, 요 모음이로 시작될 때, 이 모음으로 시작이 될 때, 네, 니은 첨가가 발생이 된다. 그죠? 네. 그래서 예시 들어갑니다. 그래서 니은 첨가죠? 네, 요렇게 되고, 그냥 이 번으로, 네, 예시로 요거 좀 연구를 할게요. 자, 예시. 자, 맨입입니다. 자, 사이소리 부분은 오늘은 설명하지 않습니다. 사이쇼 표기는 나중에 하고요. 일단, 예, 맨 플러스 이 플러스는 네, 합성어를 나타내는 거죠. 또는 파생어를 나타내는 거죠. 자, 맨입 하는 것은 어떻게 되니? 자, 맨이 접두사인가요? 네, 그래서 요거는 네, 맨입 요렇게 발음이 되죠. 맨입.
됐죠? 네, 맨 입, 어? 그죠? 여기 모음이 뭐예요? 네, 초성이 일단 이응이에요. 네, 초성이 일단 이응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 예, 이 모음이에요. 그 다음 세 번째, 네, 합성어냐 파생어냐, 네, 파생어예요. 그래서 요 조건을 딱 봤더니 뭐가 생긴다? 여기에 니은이 뜬금없이 생기는 거죠. 바로 요 라인에서, 요 라인에서 요렇게 니은이 첨가가 되는 겁니다. 발음상이에요. 다른 말로 니은이 덧난다라는 말은 발음적으로 니은이 추가가 됐다라는 뜻이 니은이 첨가되는 거예요. 덧나다라고 하는 것은 첨가됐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뭐가? 니은이. 자, 맨입 요거 했고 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을 거예요. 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또 네, 식용유 한번 해볼까요? 네, 식용유가 됩니다. 자, 그런데 네, 요거 좀 구분하기 위해서 식용유예요. 자, 식, 요거 요거 보는 건 아니고, 네, 요거 어, 연음 현상인데, 어, 그래도 표시는 할게요. 네, 요거 요렇게 볼 수 있고, 또 어, 이응, 이응으로 볼 수 있는데 얘가 뭐라고? 초성이 이응일 때, 아, 여기에 뭔가 좀 일 벌어지겠군 해서, 자, 최종 결과, 네, 시, 그죠? 네, 요렇게 할까요? 네, 따로 할게요. 시경유로 합시다. 시경유에서 요거 보라색으로 먼저 온 거 먼저 체크할까요? 예, 요렇게 하면 여기서 요렇게 온 것은 첫 번째 연음 현상입니다. 연음 현상이 벌어져서 연음은 교탈 첨축에 들어가지 않아요. 식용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용은 그대로 있는데 여기에 뜬금없이 이렇게 니은이 추가가 됩니다. 결과적으로 왜 그런지 볼까요? 얘하고 얘하고 봤는데, 그죠? 네, 자음으로 끝난다라고 해서 이 받침 이응은 발음이 됩니다. 받침 이응으로 쓰이는 건 초성과 다르게 이거 발음돼요. 네, 음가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발음이 되고, 그 다음에 요 초성 이응은 발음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지워지잖아요. 그래서 시경이니까 이응이 가봤자 또 이응 되면 네, 음가가 사라지니까 여기에 뜬금없이 요 자리에, 요 자리에, 그죠? 요렇게 가서 네, 니은이 첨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니은 첨가가 일어났는데 또 다른 말로 니은이 덧난다라고 얘기하죠. 이게 발음상으로 나타나는 거니까. 식용유.
다시 한번, 네, 식용유. 네, 따로따로, 어, 뭐죠? 네, 요거 차근차근, 네, 알아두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네, 혼니불 한번 해볼까요? 네, 혼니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주 나오는 예시. 네, 그래서 혼이불, 하나의 이불이란 얘기죠. 이불은 이불인데 접두사 호시 붙어서 하는데, 처음에는, 네, 호, 이불 먼저 될 거예요. 네, 이렇게 형태소 분석을 좀 한번 해보죠. 그래서 티귿이 디귿으로 바뀌었다. 아, 가느다란 물방울로 바뀌었다. 처음에 음절 끝소리 규칙이 발생이 됐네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얘하고 얘를 좀 볼 거예요. 얘하고 얘를 보니까 어, 김덕배 나타났는데 이응이야. 얘는 있으나 마나지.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고? 두 번째는 네, 호 상태에서 니불 요렇게 되죠. 그래서 혼니불이 되는데 요거는 색깔 바꿔서 네, 혼니불에서 아이고 요거죠. 요 부분에 뜬금없이 뭐가 생겼어? 니은이 생긴 거죠. 우리가 목표로 했었던 니은 첨가. 뭐죠? 니은 첨가. 니은이 덧나는 현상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한 번 더 가죠. 혼니불 하는데 한 번 더 가는데 이 디귿하고 디귿하고 니은을 봤습니다. 어, 김덕배 냉면이 또 성립이 되네요. 아, 김덕배 냉면이니까 얘가 어떻게 된다고? 혼니불 요렇게 된 거죠. 혼니불 요렇게 된 거면, 자, 여기 디귿 받침이 니은으로 바뀌어서 백도 한 거죠. 하나 백도 했기 때문에 세 번째 뭐가 된다? 비음화가 되는데 김덕배 냉면이니까 비음화 규칙 첫 번째가 적용이 된 거죠. 자, 비음화 규칙 첫 번째가 적용이 된 것이다. 자, 됐습니까? 네, 됐습니까? 그래서 요렇게 네, 비음화 원이 자리 잡고 있다. 혼니불. 어, 니은, 니은 받침이 돼버렸네요. 그래서 요 비음화 일까지 해서 요것도 네, 니은, 니, 요건 니은, 니은이 덧난다. 요런 표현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니은 첨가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구나. 기초적인 것을 좀 알아둬야 됩니다. 네, 니은 첨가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구나를 좀 알아둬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예, 여기서 멈추면 안 돼요. 니은 첨가는 사이소리 현상과 연결이 됩니다. 사이시옷을 표기하는 네, 사이소리 현상과 연결이 되는 거니까 네, 일단은 요거를 확실히 익혀두고 나중에 네, 사이소리 현상을 추가적으로 더 해놔야 됩니다. 사이소리 현상은 두 합성어 사이에 앞에 받침이 없고 앞에 받침이 없고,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조건에 따라서 결합하는 네, 어근이 있을 거예요. 예, 어근이 있을 때, 네, 요 어근이 있을 때 사이시옷을 표기해서 니은이 덧나거나 또는 된 건데, 예, 그거는 네, 일단은 네, 교탈첨축을 마무리한 다음에 네, 응용편에서 네, 추가적으로 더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